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조금 바로 시작하려고 하니까 이게 어색해서요. 얘들아, 좀 처음에 어떤 멘트를 치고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의견을 주면 고맙겠습니다. 댓글로 달아줘도 되고, 쌤 만나서 얘기해줘도 됩니다. 알겠죠? 어쨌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소양강 나린 물이 어디로로 든단 말고, 소양강은 춘천에 있는 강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소양강에서 흘러내린 물이 어디로 흘러든다는 말이냐? 답은 임금이 계신 한양으로 이어지겠지, 이런 뜻이에요. 결국 이 구절에서 나타나는 화자의 정서는 연군지정이야. 연군지정. 임금을 생각하는 신하의 마음. 알겠지? 고신거국에 외로운 신하지. 거국은 나라를 떠나다예요. 그러니까 임금을 떠나 외로운 신하가 백발이 하도는 할샤는 많기도 많구나 뜻이거든. 백발이 많다는 건 그만큼 걱정이 많다는 거지. 그럼 신하가 하는 걱정이 뭐겠어? 그렇지, 뭐 임금 걱정, 나라 걱정이지. 그래서 요걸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국지정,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오케이. 동주밤을 겨우 새어서, 동주 지금 강원도 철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밤을 겨우 새어, 겨우 새었다는 말은 아무래도 잠을 푹 자지 못했다는 거지. 막 이리저리 뒤척였다는 뜻이지. 그래서 요거를 또 나타내는 여러분 사자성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전, 전, 반, 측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전전반측 알아두기 바라고. 어쨌든 밤을 겨우 새어서 북근정에 오르니 삼각산 제일봉이 함하면 베리로다. 웬만하면 보일 것도 같구나, 이런 뜻이야. 근데 이 문제는 이 삼각산이 어디 있는 산이냐면, 그렇지, 지금의 북한산. 북한산 서울에 있지. 서울에 누가 있어요? 임금이 있지. 즉 삼각산의 제일봉을 떠올렸다는 뜻은 결국 임금을 떠올렸다는 뜻이지. 결국 요것도 연군지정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궁왕대궐터에 이 동주가 얘들아 전에도 아마 얘기했을 텐데 궁예왕, 궁예가 건국했다는 그 태봉국의 아마 수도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틀리면 나한테 와서 또 지적해주고. 어쨌든 그 태봉국의 그 대궐터에 오작 까마귀와 까치가 지지개니 지적이니 너희들은 천고의 흥하고 망함을 알고 우는 것이냐 모르고 우는 것이냐. 다시 한번 요거는 여러분 이거 왜 이래? 의문문이라고 했습니다. 의문문. 그러니까 지금 지저귀는 깍깍 울고 있는 이 오작에게 지금 화자인 정철이 물어본 거지. 너는 이 나라의 흥하고 망함을 알고 우는 것이냐 모르고 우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한때는 좀 잘 나갔던 나라가 지금 망해가지고 터만 남은 모습을 보면 작자 심정이 어떨까? 그렇지, 좀 쓸쓸하겠지. 그리고 아, 잘 나갔던 나라도 영원하지는 못하구나. 보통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또 좀 알아둬야 될 사자성어. 인생 무상. 그러니까 무상감을 느끼는 거야. 그리고 맥수지탄. 맥수지탄은 나라가 망함을 한탄한다는 뜻의 한자성어거든. 그럼 맥수지탄 알 수 있어요. 결국 그렇기 때문에 이 오작이 지지겐다는 이 오작의 기능은 그러니까 화자의 감정이 이입되어 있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감정이입의 대상인 거야. 그러니까 까마귀 까치의 울음소리가 너무 슬프게 들리는 거야. 근데 실제로 그게 오작이 뭔가 아, 옛날에 잘 나갔던 나라가 망해서 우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화자가 느끼는 감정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작에게 투영을 해서 그 맥수지탄 인생의 무상감을 드러내고 있는 거지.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회양까지 오게 됩니다. 강원도의 회양. 이게 부임지입니다, 여러분. 이 회양의 옛날 이름이 맞춰 공교롭게도 같구나. 뭐와 같냐면 그 옛날 중국 한나라에도 회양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근데 그 회양의 태수로 누가 부임했냐면 바로 여기 나오지. 급장류가 부임했던 거야. 근데 이 급장류가 다행히 정치를 잘했어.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표현을 한 이유가 뭐야? 그런 거지. 그래, 급장류도 회양이라는 곳에서 정치를 잘 펼쳐서 백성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했으니까 나 역시 이곳 회양에서 뭐 선정을 베풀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나오지. 아, 참 회양의 예의, 그러니까 중국 한나라에 있던 회양의 옛날 이름과 참으로 공교롭게도 같구나. 급장류의 풍채를 고쳐 다시 아니 볼 것인가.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그렇지. 급장류가 선정을 베풀었던 것처럼 나도 여기서 선정을 베풀겠다는 것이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 드러나는 거는 선정에 대한 포부, 작자의 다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회양이라는 부임지에 부임을 했어. 다음 영중이 무사하고 시절이 3월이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영중이 무사하고 이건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내가 부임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다스리고 있는 이 강원도 이 지역이 아무 문제 없이 잘 이어져 왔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약간 뭐가 하냐면 그렇지. 자신에 대한 이거 약간 자랑이 나와요. 자랑. 아, 내가 어이구, 오, 쏘리 얘들아. 아, 선정을 베풀고 있던 이 자신의 선정에 대한 은근한 자부심이 좀 드러나. 뭐 사자성어로 얘기하면 약간 자아자찬이지, 약간. 자아자찬. 오케이. 아, 내가 다스리다 보니까 이 강원도 이 지역이 아무 문제가 없어. 뭐 이런 뜻인 거야. 그리고 어느덧 시절이 3월이 되었어요. 봄이 됐습니다. 화천 시내길이 풍악은 얘들아, 풍악은 어디라고 얘기했지? 그렇지, 금강산. 금강산으로 뻗어 있구나. 행장. 그러니까 이거야. 아, 내가 여기 부임해서 나름대로 정치를 잘 베풀어서 지역도 무사하고 그리고 하필 또 봄이 되다 보니까 뭐야? 약간 뭔가 놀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지. 오케이. 그랬더니 이 강원도에 명산이 있는 거야. 그게 뭐야? 금강산인 거야. 그래서 이제 금강산으로 한번 시절도 3월이고 하니까 놀러 가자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행장을 여행의 채비를 다 떨치고 간편하게 하고 석경 돌길에 막대를 짚어서 백천동, 자 금강산의 백천동이라는 골짜기를 옆에 두고 만폭동이라는 그렇지 골짜기로 들어가니 은 같은 무지개 옥 같은 용의 초리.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해. 봐봐. 여기 같은이 나오지. 은 같은. 그리고 옥 같은. 얘들아 같은이 있어. 그렇지. 요건 직유야. 지금 금강산을 간 거야. 근데 갑자기 계곡으로 들어갔는데 무지개 더구나 용의 꼬리라고 얘기하고 있어, 얘들아. 그러면 이것도 사실 원관념이 아니야. 그러니까 원관념은 얘들아 만폭동이야, 만폭동. 오케이? 자, 여기서 만폭동 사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폭동이 어디 있더라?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강의, 발전하는 강의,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만폭동이야, 얘들아. 여기 만폭동이라고. 계곡 골짜기야. 지금 이 물줄기를 보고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어머머, 넘어가. 자, 이 물줄기를 보고, 즉 이게 요게 원관념. 그러면 이 은 같은 옥 같은도 그렇지, 보조, 은, 옥도 보조관념이지. 뭐 만폭동을 어떤 그 만폭동의 속성. 그러니까 은과 옥 같다는 거야. 그만큼 뭔가 굉장히 깨끗하다는 뜻이지. 그리고 이 무지개 용의 초리도 뭐야? 그렇지, 보조관념인 거야. 뭐 만폭동을 가리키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타나는 또 표현법은 은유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한 구절 안에, 이 한 줄 안에 직유와 은유가 섞여 있는 거지.
결국 원관념은 뭐라고? 만폭동이다. 오케이. 섣돌며 섞어서 돌며 뿜어내는 소리가 십리 밖까지 자요. 그러니까 십리 밖까지 들릴 정도로 굉장히 크다는 거지. 요건 약간 과장법이 좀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과장. 오케이. 들을 때는 우레, 천둥소리 같더니 가까이서 보니까 눈과 같다 해서 요것도 역시 뭐야? 만폭동을 가리키는 보조관념이지. 그래서 확인할 수 있는 표현법은 은유인 겁니다. 그만큼 새하얗게 반짝반짝 된다는 뜻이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이 만폭동의 절경을 직유와 은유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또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표현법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뭐냐면 대구법. 들을 때는 우레러니 본인은 눈이로다 해서 여기서는 또 대구도 나타납니다, 여러분. 오케이. 대구법도 굉장히 고전시가에서 자주 만나는 표현법이지. 그리고 멀리서 들을 때는 우레러니 가까이서 보니까 눈이라고 하니까 원경에서 근경으로의 뭐라고 얘기했다가 시선 이동도 나타나고 있다. 알겠죠? 자, 그럼 바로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만폭동 옆에 있는 금강대입니다. 여러분, 금강대는 좀 우뚝 솟아있는 절벽 정도 떠올리면 됩니다. 금강대 맨 우측의 선학, 그러니까 신선이 탄다는 학이 새끼를 낳았어. 그리고 이 학이 춘북 옥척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 가지로 해서 두 가지 정도로 해석하는데 이거를 봄바람에 들려오는 옥피리 소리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 옥피리 소리처럼 들리는 봄바람 소리라고도 해석하기도 합니다. 뭐 어쨌든 그 소리에 첫 잠을 깨었던지, 누가 깬 사람 누가 그렇지, 얘들아 정철 아니야? 지금 정철 지금 만폭동 보고 금강대 보고 있는 겁니다. 학이 깨었던지. 호희 현상은 뭐야? 그렇지. 흰 저고리 검은 치마로 단장한 요 학이 방공 공중에 솟아뜨니, 그래서 요 호희 현상은 그러니까 학의 모습이 위에는 하얗고 아래는 검은데 그걸 흰 저고리 검은 치마를 입었다고 표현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여기서 나타나는 거는 의인법이지. 의인화하고 있어. 오케이. 솟았더니 서호의 옛주인을 반겨서 넘노는 듯. 무슨 말이냐면 서호의 옛주인은 누구냐면 그 중국의 송나라 때 시인이었던 임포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그 임포를 반기는 것처럼 나를 반기는구나 라는 뜻인 거야. 그러니까 정철이 자신을 그런 임포에 빗대는 거지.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그리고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죠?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 소향로, 대향로. 자, 소향로봉, 대향로봉을 눈 아래 굽어보고, 정양사는 절이라고 했지. 정양사 지날 때 고쳐 다시 올라서 앉았더니 여산 진면목. 여산은 얘들아 중국에 정말 아름답다고 유명한 산이야. 근데 결국 여기서는 누구를 가리키겠어? 금강산이지. 그렇지. 중국에서는 여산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하던데 이 우리나라에서는 금강산이 그에 못지않다 이거야. 결국 여산 진목목이 여기에서 다 보이는구나. 이 뜻은 금강산의 그 참 아름다움이 여기서 다 보인다. 이런 뜻인 거야. 어와, 어와. 아, 감탄사 나오지, 감탄사. 아, 조왕, 조물주의 솜씨가 헌사토 헌사샤. 야단스럽기도 야단스럽구나. 그럼 무슨 말이야? 기가 막히구나. 조물주가 이 금강산을 만들었다면 그의 솜씨가 기가 막히구나. 이렇게 또 한번 감탄하고, 오케이. 이제 또 여기서 그 수많은 봉우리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날거든, 봉우리의 모습이 날거든 뛰지를 말든가, 우뚝 서 있거든 솟지를 말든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마치 나는 것처럼 서 있고 뛰는 것처럼 서 있고 우뚝 솟아 있는데 뭐 이런 뜻인 거지. 그리고 부용, 부용은 뭐라고 했지? 그렇지, 연꽃. 연꽃을 꽂았는 듯. 꽂았는 듯 보이지 듯. 오케이. 여기서도 역시 확인할 수 있는 거 지규. 연꽃을 꽂아 놓은 듯하고 백옥을 묶어 놓은 듯하다. 여기서도 지규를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동명을 박차는, 동명 뭐야? 동해를 박차고 우뚝 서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얘들아 뭐 뛰다, 박차다. 근데 실제로 제자리에 있는 봉우리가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나타나는 표현법을 뭐 이거는 썩 중요하진 않지만 무생물을 생물처럼 살아있게 표현하였다 해서 흔히 화류라고 하죠. 오케이? Good. 북극, 북극은 북극성을 괴고 있는 듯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여기서 또 하고 있는 거 어때? 날거든 뛰지 마나, 섰거든 솟지 마나, 부용을 꽂았는 듯, 백옥을 묶어놓은 듯, 동명을 박차는 듯, 북극을 개한 라임, 리듬 자연스럽게 느껴지지. 일단 기본적으로 대구가 활용되어 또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또 여기서 참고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북극은 얘들 북극성이잖아. 하늘 높이 떠있는 겨울밤에도 반짝이는 별. 그렇기 때문에 이 반짝이는 별은 결국 임금을 가리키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임금을 떠받친다는 말은, 그렇지, 뭐야? 결국 신하된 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잖아. 신하가 임금을 떠받치듯이 요이 봉우리들이 북극을 떠받치고 있는 듯한 모습을 갖고 있다 해서 여기서는 약간 뭐 작자 자신의 약간 지조? 절개? 약간 이런 충성심? 요런 게 이게 은근히 드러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더더욱 그게 분명히 드러나. 봐봐.
높으시고 높구나 망고대. 이것도 봉우리라고 생각하면 돼. 외롭구나 혈망봉. 그러니까 뭐야 이거는? 그렇지. 뭔가 홀로 우뚝 서 있는 어떤 그 봉우리들의 어떤 고고한, 보통 이럴 걸 관습적으로 이렇게 표현한다. 관용적으로 고고한 절개, 높은 의지, 뭐 이런 걸 얘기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망고대와 혈망봉에 우뚝 솟아 있는 모습을 보니까 아, 그런 고고한 절개와 지조를 떠올리게 한다는 거야. 그리고 또 봉우리가 외로울 리가 없잖아. 외롭구나 혈망봉이 하니까 여기서도 의인법이 나타나고 있는 거야. 특히나 이 망고대와 혈망봉을 마지막에 와서는 너라고 가리키고 있거든. 아유, 왜 이래 이거. I'm sorry 여러분. 너라고 가리키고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의인법이 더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망고대 혈망봉 보면서 이제 얘기하는 거야. 하늘에 치밀어서 그렇게 고개를 쳐높이 들고 무슨 일을 사로리라 아뢰려고 천만과 그 오랜 시간도록 지났도록 굽힐 줄 모르고 우뚝 서 있느냐. 그러니까 결국 이 봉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작자 자신의 어떤, 그렇지, 요거를 지금 드러내고 그러한 다짐을 하고 있는 거야. 나 역시 이 우뚝 솟아있는 봉우리들처럼 이 임금께 충성스러운 신하로서 직언도 하고 모시겠다, 뭐 이런 다짐도 은근하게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렇지? 결국 이 망고대와 혈망봉은, 오케이, 느낌. 어휴, 이렇게 필기가 어렵냐. 충신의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어와 또 나옵니다. 어와. 아, 너로구나. 결국 이 너는 누구다? 망고대와 혈망봉이다. 너 같은 것이 또 있겠는가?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그렇지. 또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서는 아주 중요하지, 여러분. 서리적 표현이 나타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어떻게? 두 번째 강의였습니다, 여러분. 바로 세 번째 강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유튜브 보는 일, 다른 유튜브로 빠지는 일 없이 여러분 열심히 따라와 주기 바랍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안녕.